어? 끝로프를, 끝로프를 반으로 접어서 겹쳤죠. 그래서 옥매듭을 하게 되면 됩니다. 옥매듭. 완전히 묶어준다는 의미죠. 여기서 매듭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풀, 풀어줄 때는 당겨주면 되죠. 자, 여기서 반으로 됐죠. 여기서 묶어줄 때, 옥매듭 할 때 두 겹으로 당겨준다는 거죠. 당겨주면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설명해 보면요. 여기서 로프를 고리 속으로 당겨준다는 거죠. 매우 간편한 매듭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두 겹을 하지 않고 바로 옥매듭을 하게 되면요, 강한 힘을 당기게 되면 이 매듭을 해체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그리고 묶어주면 풀기도 쉽지만 조임이 더 강해지겠죠. 로프가 한 줄, 외줄이 아니고 두 줄이 들어가니까요. 그래서 풀림 현상도 현격히 줄어든다는 것이죠. 그래서 최대한 두 겹으로 접어서 옥매듭 하는 것이 이 방법에서는 유리하겠습니다. 풀리죠? 이번 시간에는 당기면 조여지는 매듭 보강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프를 두 번 감습니다. 두 번 감았죠? 끝로프를 원로프를 감아서 교차된 부분에 세로 부분으로 집어넣습니다. 가로죠. 세로. 그래서 바짝 당겨주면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당길수록 매듭이 조여지겠죠. 그래서 여기서 한 번 더 강하게 메워주려면, 풀림을 방지시켜 주려면 교차된 부분에 같은 방향으로 한 번 더 당겨주면 풀림 현상은 현격히 줄어들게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로프를 지지대에 두 번 감습니다. 감았죠? 여기서 원로프를 감아줍니다. 교차된 고리 부분으로 세로로 집어넣게 됩니다. 그래서 당겨주면 매듭이 완성이 됩니다. 여기서 풀림이 걱정이 된다면 여기서 똑같은 방법으로 교차된 부분에 세로, 세로 방향으로 한 번 더 집어넣어 주게 되면 풀림이 현격하게 줄어든다는 거죠. 그렇죠? 매듭이 완성이 됐습니다. 풀고 당겨주면 풀어지겠죠. 자, 다시 한번 더 설명해 볼게요. 로프를 두 번 감습니다. 두 번 감았죠? 끝 로프를 원로프를 감아줍니다. 그래서 교차된 부분, X자 부분에 들어서 고리를 넣어주면 완성이 되는데, 풀림을 현격하게 줄여주게 감소시켜야 되겠다라고 하면 한 번 더 회전해 주게 되면 풀기가 좀처럼 쉽지 않겠죠. 강한 힘을 당겨도 잘 풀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당기면 조여지는 매듭법, 보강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았습니다. 보강법이라고 하는 것은 매듭을 좀 더 강하게 해준다는 거죠. 여기서 한 번 더 넣게 되면은 풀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 조임이 강해진다는 얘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가장 간단한 차량 자재 견인 매듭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프를 지지대에 감쌌죠. 자, 이렇게 뒤로 넘어갑니다. 넘어갑니다. 그래서 원로프를 한번 걸치고 집어넣어주면 되겠습니다. 매듭이 완성이 됐죠. 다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지지대를 감은 후 원로프를 걸치고 반대로 회전합니다. 반대로 U자 형태죠. 그래서 원로프를 한번 감아주고 로프를 좌측 로프에 집어넣어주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한 번 더 탄탄하게 하려면 우측 로프에도 한번 넣어주면 좋겠습니다. 매듭이 탄탄하게 되겠죠? 조이는 데가 많죠. 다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로프를 지지대 감싸고 원로프 감아서 뒤로 넘어갑니다. 그래서 원로프를 한번 감고 좌측의 로프에 집어넣는다는 거죠. 여기서 마감을 하면 됩니다. 좀 더 안전을 위해서는 우측 로프에다가 한 번 더 넣어주면 훨씬 탄탄한 매듭이 되겠죠. 이번에는 가장 간단한 차량 결매 매듭, 여기까지 하면 되죠. 자, 여기에서 원로프를 한번 감싸고 좌측에 있는 로프에다가 집어넣으면 가장 간단한 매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다 안전한 매듭을 하려면은 여기서 한 매듭을 해주면 안전한 매듭이 되겠죠. 걱정되면 한 매듭 추가 명기되어 있습니다.